왜냐면 이따가 제가 그 appliance를 좀 보여드릴 건데 appliance를 보시면 약간 upscale이다 생각하실 거예요. 잠시만요. 제가 포테이븐 가기 전에 여기 한번 찍고 가시죠. 아까 두 컬러가 있다고 그랬죠? 오아시스랑 에너지. 네. 요게 화장실 리비의 오아시스 색깔입니다. 요런 식으로. 네, 약간 gray 톤은 유지하되 좀 밝죠. 네. 뭐 나무색, 그 뭐 브라운 나무색이 아니고요. natural color 나무 톤이 아니고 약간 gray 톤이긴 합니다. 네, 요거 잠깐 죄송합니다. 아까 했었어야 되는데. 그래서 포테이븐으로 다시 가자면 포테이븐은 약간 upscale이고 리비보다는 조금 floor plan도 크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한번 kitchen이랑 화장실이 있으니까 한번 보시죠. 그래서 요 같은 경우는 좀 light tone이 된 것 같은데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요 같은 경우는 natural brown을 썼죠. Natural brown을 썼고 이렇게 화장대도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이런 느낌의 포테이븐 아주 좋죠. 보통 좋은 high-rise 빌딩에서 지을 만한 그런 화장실을 갖고 있고요. Kitchen 한번 보여드릴게요.